편리한 정원 관리 강력한 무선 예초기 추천 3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SERNUS 충전식 무선 전동 예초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노인들이나 여성분들이 사용하기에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. 예전에 사용하던 엔진 예초기와는 달리 가볍고 편리하면서도 충분한 파워를 제공해줘요. 또한 한번 누르면 계속 돌아가는 기능이 있어서 손의 힘을 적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사용할 때는 덩쿨이나 긴 풀에 약간 감기는 경우가 있지만 익숙해지면 괜찮아지는데요. 전문 벌초인이 아니라면 이 제품이 정말 편리하고 사용하기 좋을 거예요. 가벼우면서도 사용시간이 길어 가성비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정품 LIVREA 예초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분리형으로 사용이 편리하고 자동 전동으로 작동이 가능해요. 풀이 자란 정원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는데 최적화된 제품이랍니다. LIVREA 예초기는 힘이 강해서 큰 풀도 한 방에 정리할 수 있어요. 또한 배터리가 오래가서 한번 충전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가볍고 견고한 디자인으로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고 다양한 날 종류를 제공하여 다양한 용도에 활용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정원 관리에 탁월한 도구로 사용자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. 정원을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CCEDA 독일 기술 초강력 충전식 무선 예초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분리형으로 사용이 편리하고 자동 전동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. 무게도 가벼워서 휴대하기에도 편리하답니다. 고급형과 최고급형으로 구성되어 있어 성능과 배터리 용량이 탁월하답니다. 또한 배터리 사용 시간까지 양심적으로 기재되어 있어 신뢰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은 예초기 작업이 편리하고 효율적이라고 말하며 가벼움과 소음이 적다는 점을 칭찬해요. 그러나 몇몇 고객들은 사진과 실물이 조금 다르다는 점을 언급하기도 했어요. 또한 국내 배송이 아니라 배송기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해요. 좋은 점과 아쉬운 점을 함께 고려해보시고 CCEDA 독일 기술 초강력 충전식 무선 예초기를 선택하시면 만족할 수 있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